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온에서 나온 스킨 라이트 테라피 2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추천 모드와 선택 모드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우선 선택 모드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이렇게 짧게 짧게 누르면 제가 원하는 모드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리고 추천 모드 같은 경우는 이 디바이스가 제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어떤 케어가 좋은지 추천을 디바이스에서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추천 모드를 많이 쓰거든요. 추천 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안을 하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상태에서 전원을 켜요. 켜고 불에 갖다 대요. 그러면 제가 지금 노란색 불이거든요. 윤기가 모자란데요. 그러면 윤기 미백 관리를 해야 되겠죠? 이걸로 케어를 하기 전에 얼굴에 미백, 윤기에 좋은 화장품을 발라줍니다. 근데 그냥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상태에서 하면 되게 따가워요. 적당히 한번 해볼게요. 되게 진동이 나면서 이게 좀 따끔따끔 거려요. 약간 뭐였지? 그 핸드폰 진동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이게 얼굴에 갖다 댔을 때만 이게 막 진동이 울리거든요. 이렇게 한 3분 정도 케어를 해줘요. 이렇게 1분당 한 번씩 삐빅하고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됐는지도 알 수 있어요. 지금 3칸이죠. 보이시죠? 3칸이면 한 번 더 해도 좋다는 말이고, 4칸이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그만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제품을 쓰고 좋았던 점과 조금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좋았던 점 같은 경우는 이 디바이스를 통해서 내 피부 상태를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케어가 필요한지 바로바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분이 부족하면 수분 제가 케어를 하면 되는 거고, 그거를 보통 본인은 잘 모르잖아요. 이 디바이스를 통해서 그거를 바로바로 알 수 있고 추천을 받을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일단 좋았고요. 아쉬웠던 것을 좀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 케어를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뭔가 뚜껑이라든지 그런 뭔가 케이스 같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먼지가 좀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불안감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화장품을 항상 바르고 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항상 청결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을 좀 닦아줄 수 있는 이런 수건 같은 게 조금 들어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추천 모드 같은 경우는 여기 불이 3개 아니면 4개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그게 너무 짧았어요. 그래서 금방금방 안 보면 바로 꺼지거든요. 그 부분이 조금 시간이 조금 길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침에 되게 3분만 시간 투자하면 금방금방 케어를 할 수 있으니까 좀 되게 바쁜 시간에 또 간단히 케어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